자, 한 번 더 볼게요. 자, 일단 열고 다음 차가 나가 볼게요. 자, 중으로 빠져보고요. 잠깐만, 일단 포를 넘겨보고, 자, 일단 형태 갖춰볼게요. 면폭 이포 해야죠. 자, 올려볼까요 한번? 이 차가 들으시면은요 말 나오나요? 자, 죽임이 중요한 부분 같아요. 이분이 이제 아예 들으시면 이렇게 차대 붙일 수도 있고. 자, 좀만 볼게요 이걸. 자, 여기서 뭘 더 될지, 차가 나가야 될지, 차가 들여서 될지, 병을 올려야 될지. 이 한차 또 조심해야겠다, 그죠? 죽기가 더 쉬워요, 한차가. 요렇게 포를 또 넘겨놓으면 어떨까? 요렇게 넘겨놓으면은, 자, 한 번 더 요렇게 가면요. 그 자리로. 그럼 차가 어느 자리로 가야 돼요? 뭐 이 자리로 가야겠네. 그죠? 갈 데가 이 자리뿐이 없네. 그 다음 졸 열면 상으로 무조건 때려야겠죠. 자, 여기서 엄청 신중해 두시네요. 좀 한산서 물론 중요하죠. 지금 일단 차가 갈 곳이 없어. 이 자리 먼저 가면 조로 올라오는 게 또 준 것 같고, 그죠? 이것뿐이 없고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차가 걸리니까 무조건 중앙선으로 때려야겠죠. 때리고 뭐 잡으면 또 차가 이렇게 빠지고 줄자 쓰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때려야겠네요. 그죠? 어차피.
자, 줄차 쓰고. 자, 이거 되면 차가 올라서 뭐 포를 걸면 무조건 기세상 마 잡아야겠죠. 잡고도 상 잡고 해야죠. 이렇게 된 거. 이렇게 두면 이렇게 간다. 이렇게 가면 어때요? 이렇게 가면은 대하자고. 자, 이때 볼게요. 두 가지거든요. 그냥 차가 말을 잡는 수. 그럼 요거 초차가 이거 잡으면 또 장군. 그거 있고, 아니면 대하자고. 여기 살짝 들어가요. 이렇게. 그러면 대하면 차로 잡고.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. 어떤 게 좋을까요? 그냥 차가 말을 잡고 이쪽 초차가 상을 잡고 한 차가 또 상 잡고 장군 사 내리고, 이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요렇게 둬서 대하자고. 지금 대하던가 뭐 차가 피해야 돼요. 그죠? 포가 있어서. 만약 대를 한다. 차로 잡는다. 맞뜬다. 차가 맞았다. 어차피 이거 뭐 여기도 또 포장이 있죠. 이렇게 포장. 초포장. 잘 봐야겠네. 자, 상을 죽여야겠다. 죽이고 말을 잡아야겠네. 잡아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달라고 해볼게요. 이게 낫겠죠? 이쪽 차가 이렇게 들어가면 말 떠서 차 포거니까 이왕이면 이쪽 차 이렇게 상을. 이거 죽었죠? 왜냐면 피하면 차장이 쳐서, 그죠? 면포도 걸리고. 그리고 지금 마가 딱 뜨자니 이쪽 한 차로 포 잡고 마가 포 잡으면 잡고 하나 더 잡잖아요. 아니면 마가 딱 뜬다. 포를 살짝 넘겨놓는다. 아, 포를 넘겨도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요걸 마가 이쪽 병을 때린다. 잡는. 어우, 항상 시간표 조심해야겠어요. 아, 저건 또 뭐야? 자, 이건 기세상 잡아야겠죠? 일단 잡고. 뭐 저를 올리면 뭐 말 나가도 되고 뭐. 여기도 이제 어떻게 이걸 하겠다 같은데요. 여기 막 상으로 병 때리고 잡을 때 뭐 차 들어오고 뭐 그런 거 할 것 같은데요. 일단 잘 봐야 돼요. 예. 뭔가 수를 낼 것 같아요, 이분이. 괜히 이걸 했나? 이걸 잡으면 이게 죽죠. 일단 들어갈 것 같고. 자, 양차길 열렸죠. 차가 이렇게 와서 포를 걸면요, 이거 때려야겠죠, 그죠? 기세상. 그리고 차가 맞아보면은 일단 사 넣고, 아직은 안 져. 자, 여기도 이제 뭐 말을 일단 이거 막아야 되나요? 자, 이거 어떻게 되나 아슬아슬하네. 차가 이렇게 온다. 자, 일단 이렇게 막아볼게요. 자, 이번 판도 쉽지가 않네. 이거 한수 싸움이에요. 그죠? 삐끗하면 지는 장애 서로가. 이것도 뭐예요? 이건 한 수를 이렇게 묶어준다. 이 차가 이렇게 달라가면 요거 때리죠. 자, 한수 한 수가 중요한데 일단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예, 미리 살려다 볼게요. 자, 이거 한 이유는 이제 이쪽 병을 당기고요. 또 이쪽 포 이렇게 넘겨서 포장 한번 보려고 궁을 틀었기 때문에. 그럼 차가 뭐 쭉 빠지던가 한 칸 이렇게 쭉 빠지겠지. 이왕이면 그죠. 그리고 또 이것도 사 내리면 이제 이것도 지키고 양사 지키고 이쪽 병은 뭐 가볍게 여기고. 자, 이러면 이제 정리가 된 것 같아요. 예. 일단 병만 딱 당겨놓고 포장만 지으면 좋을 것 같아. 아니면 차가 쭉 내려가서 이거 말을 직접 걸어도 되네. 차대요. 이쪽 차. 요건 별로 같아요. 예. 굳이 할 필요 없어요. 지금 이거 마가 후퇴해서 하는 거랑 이쪽 차가 내려와서 이 초마를 직접 거는 거랑 이거 오면 이거 마가 죽어버렸네. 요걸 직접 달라고 하면 어때요? 그러면은 졸 당기나? 일단 말을 쫓아내는 그 선수 같고요. 이쪽 차가 졸을 잡으면 포를 이렇게 넘기겠죠. 그 다음에 내려간다. 약간 차이점이 있네. 자, 그러면 이거는 일단 잡아야겠죠. 일단 잡고, 자, 넘겨 놓고요. 자, 일단은 딱 가고, 자, 일단 요거 딱 묶어두고요. 그 다음에 차장 치니까 뭐 면포 뒤로 넣던가 궁 틀 거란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궁 틀면 차장 치고 올라와서 포 달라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뭐 다 연결돼요. 뭐 마가 이거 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상 없는 거예요. 자, 이제 완전히 정리된 것 같아요. 궁을 틀던가 면포 뒤로 넘기던가. 면포 뒤로 넘기면 또 이쪽 포장이 있죠. 여기 있죠. 이쪽 포장. 응? 그렇게.
자, 그러면 자, 일단 요거 때리고요. 이분이 마지막 승부수를 보시네. 가면은 자, 그러면 앞장에.